나의 어릴 적 꿈은 과학자. 수많은 한국 어린이들 꿈이 과학자였지. 그런데 프랑스에도 그런 아이가 하나 있었지. 물론 어른이 되어서는 다른 일을 하고 있지만 베르나르 베르베르, 지금은 유명한 소설가가 된 그 사람. 개미 타나토노트 파피용, 고양이 나무 상대적이며 절대적인 지식의 백과, 그리고 꿀벌의 예언 등 30년이 넘는 시간 동안 30권의 책을 30개 이상의 나라에서 3천만 권 이상이나 팔고 있는 그 사람. 나도 책을 꽤나 읽어서 베르나르를 알지. 개미부터 시작해서 그의 책은 거의 다 읽은 줄 착각하고 있었지. 사실은 오늘에서야 알게 되었어. 베르베르씨, 오늘은 뭘 쓰세요를 읽고서 그가 그렇게 많은 글을 썼다는 것을. 개미 타나토노트 파피용, 고양이 나무 상대적이며 절대적인 지식의 백과, 그리고 꿀벌의 예언 등 30년이 넘는 시간 동안 30권의 책을 30개 이상의 나라에서 3천만 권 이상이나 팔고 있는 그 사람. 베르나르 베르베, 그의 삶은 흥미로워. 강직 척추염으로 움직일 수도 없을 뻔도 했고, 과학 전문 기자를 하다가 소설가가 되었지. 군대 개미 사진을 찍으려다 죽을 뻔도 했지. 12년간 포기하지 않아 첫 작품 개미 출판했지. 게다가 영화도 찍었었지. 그건 비록 망했지만. 베르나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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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르나르, 호기심도 많고 상상력도 풍부하고 도전하고 시도하지. 결국에 만들어내지. 다른 시선으로 바라보고 깊이 있게 성찰하고 재미있는 글을 쓰지. 매력적인 글을 쓰지. 베르베르씨, 오늘은 또 뭘 쓰시나요?
나의 어릴 적 꿈은 과학자. 수많은 한국의 어린애들 꿈이 과학자였지. 그런데 프랑스에도 그런 아이가 하나 있었지. 물론 어른이 되어서는 다른 일을 하고 있지만. 지금은 유명한 소설가가 된 그 사람. 개미, 개미 타나토노트 심파피오 고양이 나무 상대적인 절대적인 지식의 백과 그리고 꿀벌의 예언 등 30년이 넘는 시간 동안 30권의 책을 30개 이상의 나라에서 3천만 권 이상이나 팔고 있는 그 사람. 나도 책을 꽤나 읽었어. 베르나르를 알지. 개미부터 시작해서 그의 책은 거의 다 읽은 줄 착각하고 있었지. 사실은 오늘에서야 알게 되었어. 베르베르씨, 오늘은 뭘 쓰세요를 읽고서 그가 그렇게 많은 글을 썼다는 것을. 개미 타나토노트 심파피오 고양이 나무 상대적인 절대적인 지식의 백과 그리고 꿀벌의 예언 등 30년이 넘는 시간 동안 30권의 책을 30개 이상의 나라에서 3천만 권 이상이나 팔고 있는 그 사람. 나도 책을 꽤나 읽었어. 베르나르를 알지. 개미부터 시작해서 그의 책은 거의 다 읽은 줄 착각하고 있었지. 사실은 오늘에서야 알게 되었어. 베르베르씨, 오늘은 뭘 쓰세요를 읽고서 그가 그렇게 많은 글을 썼다는 것을. 베르나르 베르베르 그의 삶은 흥미로워. 강직처럼 움직일 수도 없을 뻔도 했고 전문 기자를 하다가 소설가가 되었지. 군대 개미 사진을 찍으려다 죽을 뻔도 했지. 12년간 포기하지 않아 첫 작품 개미를 출판했지. 개미를 영화도 찍었어. 지금 비록 망했지만. 호기심도 많고 상상력도 풍부하고 부정하고 시도하지. 결국에 만들어내지. 다른 시선으로 바라보고 깊이 있게 성찰하고 재미있는 글을 쓰지. 매력적인 글을 쓰지. 베르베르씨, 오늘은 또 뭘 쓰시나요?
나의 어릴 적 꿈은 과학자. 수많은 한국의 어린애들 꿈이 과학자였지. 그런데 프랑스에도 그런 아이가 하나 있었지. 물론 어른이 되어서는 다른 일을 하고 있지만 베르나르 베르베르, 지금은 유명한 소설가가 된 그 사람. 개미, 타나토노, 드신 파피용, 고양이 나무, 상대적이며 절대적인 지식의 백과, 그리고 꿀벌의 예언들. 30년이 넘는 시간 동안 30권의 책을 30개 이상의 나라에서 3천만 권 이상이나 팔고 있는 그 사람. 나도 책을 꽤나 읽어서 베르나르를 알지. 개미부터 시작해서 그의 책은 거의 다 읽은 줄 착각하고 있었지. 사실은 오늘에서야 알게 되었어. 베르베르씨, 오늘은 뭘 쓰세요를 읽고서 그가 그렇게 많은 글을 썼다는 것을. 개미, 타나토노, 드신 파피용, 고양이 나무, 상대적이며 절대적인 지식의 백과, 그리고 꿀벌의 예언들. 30년이 넘는 시간 동안 30권의 책을 30개 이상의 나라에서 3천만 권 이상이나 팔고 있는 그 사람. 베르나르 베르베르, 그의 삶은 흥미로워. 강직 척추염으로 움직일 수도 없을 뻔도 했고 과학 전문 기자를 하다가 소설가가 되었지. 군대 개미 사진을 찍으려다 죽을 뻔도 했지. 12년간 포기하지 않아 첫 작품 개미를 출판했지. 게다가 영화도 찍었었지. 그건 비록 망했지만. 베란 베란 베르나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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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르나르. 호기심도 많고 상상력도 풍부하고 도전하고 시도하지. 결국엔 만들어내지. 다른 시선으로 바라보고 깊이 있게 성찰하고 재미있는 글을 쓰지. 매력적인 글을 쓰지. 베르베르씨, 오늘은 또 뭘 쓰시나요?